자, 여기서는 요렇게 한번 가볼까요? 이런 수도 보여드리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깜짝 놀라시겠지. 이게 도대체 무슨 수일까? 안녕하세요. 자, 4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 걸쳤는데 손을 뺐는데 여길 갔다. 보통은 이제 양걸침을 하는 게 보통인데 이렇게 되면 일단 뭐 받아줘야죠. 자, 한 칸을 갈라침 정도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죠. 이 정도. 두 칸. 여기는 근데 이쪽으로 오는 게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다가왔는데 이쪽에 너무 약점이 보이니까 지금 들어가는 것도 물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만요. 요렇게 가면 이제 차렷하니까 그 다음이 별게 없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는 요렇게 한번 가볼까요? 이런 수도 보여드리면 우리 시청자분들이 깜짝 놀라시겠지. 이게 도대체 무슨 수일까? 이런 게 무슨 수일까요? 깜짝 놀라는 수. 자, 요렇게 받으면 이제 요렇게 들어가겠다는 얘기예요. 여기 들여다보는 게 있기 때문에 탁 간 거죠. 기가 막힌 센터링 아닙니까? 딱 넘어서. 이러면 이제 자체로 약간 이득을 봤어요. 자, 그 다음에 요 한 점을 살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요 한 점을 버리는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를 들어 이렇게 노골적으로 다음에 밀어가고 두 점머리 두드리면 이거는 여기를 느는 게 또 기분 좋죠.
하나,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나와서 끊으면은 어잉? 이거는 여길 찌르면 어떻게 두겠다는 거죠? 이러면 자체로 약간 이득을 또 봤죠. 붙여서 가는 거는 끼우겠다.
둘, 셋, 넷,
자, 그냥 늘고.
요러면 이제 요쪽에 붙여서 또 두 점 차단한 맛이 또 있습니다.
하나,
아, 이렇게 왔네. 이거는 무시하고 여기를 붙이면, 아, 이거 붙이면 요걸 하나 젖혀두고 끼웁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일단 붙여볼까요, 그럼? 자, 지금 잇고 여기를 이을 때 젖히겠다는 얘기입니까? 끊는 거는 바로 조여서 안 되고 이거 젖혀야 되는데, 아, 이거는 여기 나서 잡혔죠, 흑이. 이거 하나 젖혀두고 끊었어야 되는데, 요러면 이제 흑이 좀 망한 형태고, 자, 이제는 이제 우변 쪽에 공략을 해오겠다, 그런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당장 붙여서 살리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또 이런 센터링 한번 날아갑니다. 아, 이거 두 번의 센터링으로 상대가 맛이 갈 것 같죠? 요러면 이제 붙여서 지금 젖혀서 이렇게 늘어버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렇다면 이걸 먼저 붙이고 붙이면 이제는 젖혀서 미는 수가 없어졌죠. 하나 붙여놓은 것 때문에. 이러면 이제 호구 쳐서 요거 버리고 깔끔하게 우변 또 정리했죠. 자, 붙이고 넣을 때 밀어서 보통 상용 수법입니다. 끼워 있고 막으면 이제 끊어서 싸우겠다는 얘기고, 이것도 끊고, 여기서는 뭐 단수 치고 쫙 돌파하면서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아니면 그냥 날일자를 가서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은 그냥 날일자 가고 중앙을 안 막히는 게 포인트고, 이렇게 두면 이런 식으로 가서 두 점 또 제압하면 실리로 크죠. 나가는 맛이 있는 것 같은데. 자, 이건 이제 다음에 붙여서 뭔가를 살리겠다는 얘기인데 뭐 당장 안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당장 나가면 어떻게 해? 일단 나가볼까요? 축이 안 되니까.
나가고. 설마 축을 착각하진 않았겠죠? 자, 여기서는 늘고 씌우는 수 있으니까 도망갈 때 끊어서 늘고 계속 늘어줍니다. 날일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맞고 여기 막히는 거 되게 아프지 않나요? 그렇게 바로 붙여서, 바로 붙여서 갈까요 그냥? 뒷맛이 좀 나빠서 이게 당장 붙이면 맛이 굉장히 나쁩니다. 이거 붙이면 이어야 되지 않나? 진짜 이 끌고 지르고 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가만히 냅두고, 자, 요런 거 한 점 그냥 끊어 먹어서 이거 막는 거보다 이제 끊어 먹고 두겠다 이거죠. 아, 이거는 이렇게 받아야 정수 같은데, 자, 하나 찔러서 다음에 막는 수 있죠. 잡으려면은 이제 늘어나야 되고, 이게 그냥 막는 게 아니라 여길 이은 다음에 막아버리면 다 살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슨 행마가 이래? 무슨 행마죠 이건? 에이, 그냥 젖혀서 뭐 끊으면 그냥 손 빼면 되고, 이거는 일단 여기까지 잇고 가면 이제는 끊으면 여길 쳐버리죠. 지금 흑이 이걸 끊는다 그러면 여길 치고 이을 때 때린 다음에 이거 치고 호구 쳐버리면 흑이 그냥 망해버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때 이거 치면 때려야 되잖아. 그러면 두 점이 일단 잡히는 맛이 있으니까 연결할 필요가 없죠. 이거는 뭐야? 일단 차단하는 맛이 생겼어요. 바로 차단. 때리면 때리고. 자, 단수 치고 호구 치면 양곤마 형태죠. 그리고 이거 밀고 들어가면 사활 잡힙니다.
이거 살아야 될 것 같은데 막은 다음에 호구 쳐서 이렇게 두면은 밀었을 때 여기 또 밀고 들어가면 이게 잡혔죠 지금. 중앙이 봉쇄가 안 되면 잡힌 거니까. <clears throat> 네, 여기 치중 가고 밀고 들어가면은 잡혔기 때문에 뭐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차이가 뭐 지금도 30집인데 잡히면 뭐 더없이 커지죠. 일단 바둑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복귀를 좀 한번 해볼게요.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손을 걸쳤을 때 손을 뺐으니까 양걸침이나 뭐 33 이런 거를 먼저 두는 게 중요하겠죠. 다가서는 자리도 여기가 아니라 지금 굳이 둔다 그러면 이쪽이 정수고요. 왜냐하면 여기는 두 칸 벌렸을 때 어차피 여기 침투, 여기 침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집을 지으려면 한 번 더 놔야 되거든요. 근데 반대로 왔다 그러면 백이 이제 이거 갈 때 딱 바로 지킬 수 있으니까 요거 갈 때 또 바로 지킬 수 있죠. 그래서 지금은 다가서는 방향도 여기보다는 이쪽이 좀 더 나은 것 같고요. 지금 인공지능도 우변 이쪽으로 다가오라 그러죠. 그리고 이제 여기 붙이면 여기 딱 들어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이제 찔러서 한 점을 그냥 잡아버리면 일단 백의 실리가 괜찮죠. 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가니까 자체로 좀 당한 형태고, 또 여기까지 오니까 막으면 밀고 젖히면 이거 젖혀 이읍니다. 받으면 이제 이렇게 또 젖혀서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한 점 주고 여기 다 차지하는 거니까 완전 나이스하죠. 그렇다고 그게 싫어서 여기 이으면 나중에 붙여서 또 끝내기가 있으니까 뭐 백이 그냥 젖혀서 늘어놓기만 해도 아직 집이 아니란 얘기죠. 그러니까 일단 여기를 놨는데 이때도 흑이 이거 하나 젖혀두고 여기 끼웠으면 별 수는 없습니다. 굳이 수를 낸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두면 돼요. 간명하게. 그냥 놨죠. 이때도 이거 하나 젖혀두고 끊는 게 정수죠. <coughs> 물론 아직은 이제 젖혀서 이렇게 두면 이제 패 형태가 나긴 나는데 백도 당장 둘 거 아니니까 그래도 정수는 이거 두고 이렇게 두는 것이 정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냥 이었다, 그냥 끊었다 여기 두니까 이제 잡혀버렸지. 이제는 이거 놨을 때 안 막아주고 단수 치고 바로 조여버리죠.
뭐 빠지는 것도 이렇게 붙여서 뒤에서 바로 단수 쳐버리니까 흑이 잡히는 그림이고, 어떻게 보면 여기서 그냥 바둑이 끝난 형태입니다. 지금 이런 거 잡혔으면 이거 잡아도 흑이 좋을 수가 없어요. 뭐 좀 급수가 낮으신 분들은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거야. 여기보다 이쪽 사이즈가 더 커서 흑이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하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단순하게 1차원적으로만 보면은 10집 먹은 건데 얘 개수만 보면요. 근데 이걸 먹음으로써 여기가 다 집이 됐습니다. 여기가 다 집이 됐고, 또 한 가지 우변. 자, 덩치만 보면 얘가 분명히 얘보다 작진 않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변 같은 경우는 자, 추가적인 맛이 과연 있을까요? 깔끔하잖아, 너무. 정말 너무 깔끔하게 잡혔죠. 근데 우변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잡혀도 뭔가 뒷맛이 고약하단 말이야. 뭐가 있어도 분명히 뭐 있는 형태고, 그리고 그게 없다 그래도 최소한 이런 거를 다 받아 먹어야 됩니다. 다 당해야 돼요, 흑의 입장에서는. 그럼 이런 거 한 점도 어떻게 보면 두터움의 가치로만 보면은 5집 이상이기 때문에 얘는 아무런 맛이 없이 깔끔하게 잡힌 반면에 우변 같은 경우는 잡아도 뒷맛이 굉장히 고약하다. 예를 들어 실전처럼 이런 거 오면 잡기 위해서는 뭔가 액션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또 이런 식으로 또 달려 들어갔을 때 결국 여기서 이거 하나 지키려고 요쪽도 당해야 돼요. 뒷맛의 차이, 활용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하나 교환하고 붙이니까 너무 깔끔하게 살아버렸죠. 그리고 이것도 뭐 맞고 끊을 때 이렇게 늘면서 버텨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하면 뭐 백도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그냥 뛰어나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수단이 존재하겠죠. 여길 놓고 이제 끊고 날라가니까 지금은 뭐 흑이 거의 뭐 이길 확률은 그냥 거의 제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로. 절대 이길 수 없는 형세죠. 일단은 이 하변 쪽에서 이 실수가 너무 컸고, 그리고 이 우변을 잡는 동시에 여기가 다 이제 백이 너무 깔끔해져 가지고는 흑에게는 기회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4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